지난 십구 대 총선 때요, 새누리당의 국회의원 교체율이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. 그러니까 백 명이 있다 하면 그 중에 사십이 명을 새로운 사람으로 바꿨죠. 근데 묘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. 한 신문이 여론조사와 회사와 더불어 가지고 현역 의원이 출마하는 데 대해서 지지하냐 지지 안 하냐 하니까 현역 의원 출마를 지지 안 한다라는 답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 예? 이 안심번호 모바일 여론조사를 통하면 뭐 적게는 팔, 구십 퍼센트, 많게는 구십오 퍼센트 현역 의원들이 그대로, 현역 당협위원장들이 그대로 공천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는데, 국민들은 현역 의원 출마를 지지 안 한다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다. 이 말은 뭔가 하면 지지한다 말은 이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현재 하고 있는 놈 중에, 아, 죄송합니다. 놈이라고 불렀어요. 하고 있는, 하고 계신 분들 중에 대다수를 바꿔야 된다라는 여론조사가 훨씬 높다라는 겁니다. 거기에 덧붙여서 이 야당이 혁신이 성공할 거냐, 육십 퍼센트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일 년 뒤에 가계의 민생이 좋아질 거냐 나빠질 거냐, 나빠질 거다라는 여론이 훨씬 많습니다. 그리고 작년 추석과 비교해서 가계 경제가 어떻게 됐냐, 나빠졌다라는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. 뭐 몇 프로냐가 이야기도 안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경제 상황은 어려워지는데 추석을 맞이해서 화가 난 민심은 정치인들 다 바꿔치워야 된다가 인데, 민심은 그렇습니다. 현재 하고 있는 사람, 하고 계신 분들 다 바꿔치워야 된다는 건데, 하고 계신 분들은 우리가 또 해야 되겠다고 안심번호 모바일 여론조사라는 전 세계에도 없는 기상천외한 방식을 갖다 놓고 이걸 가지고 쌈박질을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정치인 수준들이요, 집에 가기 싫은 사람들이 다 지금 정치하겠다고 저러고 버티고 있는 겁니다. 민심하고 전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말하면 저놈 혹시 공천 내나 요래 보고 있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어서 북한 관련 이야기도 좀 하겠습니다.
노무현 대통령과 김정일이 청와대와 평양에 뭐 김정일 궁정 내에 핫라인 전화를 개설해서 수시로 통화를 했다. 이게 노무현 대통령 당시 국정원 원장으로 정상회담에도 배석했던 노무현 대통령의 핵심 측근 김만복 국정원장이 최근에 밝힌 내용입니다. 이분은 뭐 회고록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밝혔는데 그 내용 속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뭐 이렇게 매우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죠. 수시로 통화를 하면서 현안을 조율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천칠 년 시월 이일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기 할 때 백채널 비밀 채널이 있었고 그것이 양 김정일과 노무현 전 대통령 사이에 핫라인 전화였다. 그리고 이십사 시간 직원이 앉아 있었고 수시로 통화를 했다. 그래서 이 핫라인을 통해서 남북의 정상이 수시로 의견을 교환했다는 것은 기존의 적십자사나 뭐 통일부에서 있는 실무자 라인하고는 완전히 다른 성격이죠. 그럼 이게 언제 개설됐냐? 김대중 정권 시대에 잘 닦여진 남북관계에 의해서 이 남북의 정상 사이에 핫라인이 가동되어 있었고 그걸 갖다가 잘 이용해 왔는데 그 뒤에 이명박 정권 초기에 없어져서 매우 아쉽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뭔 이야기를 했는가는 비밀이다. 그리고 핫라인 전화 존재 자체도 비밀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국민들은 모른 채 양국의, 양국은 아니죠. 북한은 나라가 아니니까요. 남북 간의 정상이 전화로 수시로 의견을 나눴다는 것이 그것이 정상입니까? 자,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노력해서 그 뒤에 연평도 사건이 터지고 천안함 사건이 터지고 금강산 피격 사건이 터졌습니까? 자, 이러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. 핫라인이 차단돼서 터졌다고요? 자, 한번 보십시오. 남북 간의 정상이 핫라인을 통해서 직접 통화하는 부분이 저는 왜 비정상인가 하면요. 남북 간의 만남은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측면이 있어야 되지만은 어제 제가 이야기한 데서 김정일이 육 일오 남북 정상회담 합의는 차라리 경제부터 조금씩 실무적인 것부터 진행해가지 거창한 걸 합의해놓고 지키지 못할 빈 껍데기를 갖다가 즉 아무 짝에 쓸모도 없는 그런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합의문을 만드는 것이 뭔 필요하냐. 저는 이 대목에서 김정일이 훨씬 정직한 발언을 했다고 봅니다. 자, 그런데 이걸 갖고 가서 우리나라 국민한테도 보여주고 세계에도 보여줘서 상이라도 좀 받아야 되겠다. 그거 아니었겠습니까?
자, 그래 빈 껍데기 합의문 만들고 이러려고 맨날 북한에다가 전화하고 퍼줬습니까? 그리고 종북 좌파들 맨날 왔다 갔다 했습니까? 저는요, 대통령이 이런 핫라인이 있다는 것은 국민에게 알려져야 되고, 그 핫라인은 남북 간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위기가 발생했을 때 오해가 벌어지면, 아, 우리가 막 포를 쐈는데 그것은 포를 잘못 쏜 거다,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, 그런 부분에서 굳이 대통령 간의 핫라인이 필요한가? 저는 대통령 간의 핫라인이 있으면 대통령의 성격이 좀 좌파거나 문제가 있다면 북한하고 남북 관계에서 커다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게 핫라인입니다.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일이나 김정은이나 이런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통화를 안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. 대통령도 사람인데요. 어느 날 개인적 충동으로 북한의 김정일을 불러서, 김정은을 불러서 예를 들어서 아무 말이나 해버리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술 한잔 해가 울적해서 김정일이하고 통화해서 위로받습니까? 이런 사실이 이제야 알려지는 것도요, 저는 굉장히 문제고 그 진상이 조사돼야 된다고 생각하고, 뭔 이야기들이 왔다 갔다 했는지 좀 알아봐야 된다 봅니다. 네, 북한 이야기 나온 김에 조금 더 하겠습니다. 북한의 이 지난달, 즉 구월달 식량 배급이 지난 삼 년의 평균보다 이십일 퍼센트가 줄었다는 겁니다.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북한의 식량 사정이 올해 들어서 가뭄과 홍수로 매우 안 좋아졌다. 그래서 감자, 밀, 보리, 쌀 수확량 등이 지난해보다 최고 이십 퍼센트의 이십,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었다는 겁니다. 자, 이런 와중에 북한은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, 돈 다 갖기 수천억씩 드는 일들을 꾸미고 있습니다. 이게 정상적인 국가입니까? 자, 그리고 미국 국무부가 대량 살상무기 확산과 관련해서 북한의 광업회사 등 몇 개를 이 구월 한 달 동안 적발을 했습니다. 총 네 곳인데요. 이런 회사에 대해서 제재를 해서 이 회사와 미국과 관련된 전 세계의 회사들이 이 교류를 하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지금 막고요. 만약에 위반했을 경우에는 그 회사들은 미국의 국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도록 했습니다. 즉 북한의 광업이라든지 무역회사로 위장된 이런 회사들이 대량 살상 무기를 만드는데 그 원료나 재료를 팔고 사는데 관여했다라는 것이 입증됐다는 거죠. 즉 북한의 뭐 외국에 나가 있는 북한의 회사로 위장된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런 핵이라든지 핵폭탄, 또 더 나아가서 무슨 화학폭탄, 뭐 이런 생화학폭탄 이런 부분에 관여하는 일들이 많다라는 것이 입증된 겁니다. 한일 외교장관이 삼십 일 뉴욕에서 회동을 했는데요. 한중일 정상회담 시월 말로 예정된데 그 개최 준비에 집중한다 그러는데, 저는 한중일 정상회담도 중요하지만은 먼저 박 대통령과 일본의 아베 총리가 만나는 일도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런데 그런 아베 총리하고의 한일 정상회담은 그 논의가 제자리 걸음이고요. 한중일 정상회담을 자꾸 이 매몰되는 부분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는가. 우리가 일본하고 만났어요. 회담에서 우리 할 말을 다 하더라도 우리가 왜 일본의 총리하고 만나는 부분이 그렇게 문제가 됩니까? 아니, 과거사를 사과 안 하면 만나서 이건 좀 사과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또 그 문제만 우리가 일본하고의 관계입니까? 과거사 문제는 이미 지나간 일 중에서 우리가 일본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, 미래를 위해서 하지 말라고 다짐을 받아야 될 영역에 포함되는 부분이고, 현재 일본하고의 우리의 경제 교류 관계, 또 경제뿐만 아니라 문화, 뭐 사회 여러 가지 교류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경제가 저 모양이 되어가고 있는데 일본하고의 어떤 경제 무역 부분에서 협조를 해야 될 부분도 많지 않습니까? 그럼 일본이 과거사 문제에서 저렇게 가면 앞으로 아베가 물러날 때까지, 아베는 이번에 그 뭡니까 자민당 총재를 임기를 다시 보장받았기 때문에 삼 년은 더 할 거예요. 그럼 앞으로 삼 년 동안에 일본 한일 정상회담은 안 할 겁니까? 저는 이상하게 이해가 안 가는 게요. 일본 총리를 만나는데 왜 시진핑을 꼭 끼워야 만날 수 있냐는 겁니다. 이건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